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열전의 김경진입니다. 오늘 모실 분은 고소설 유통과 소설사에 관심을 갖고 다양한 연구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강원대학교 국어교육과 이민희 교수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엔 세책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셨는데요. 잘 알려지지 않은 세책이란 분야에 주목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그동안에 이제 고전문화 연구자들은 작품 연구를 한다고 했을 때 작품의 주제나 그리고 내용, 그리고 이제 작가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실상 그 작품들이 어떻게 생산이 됐고 또 누가 읽었고 또 어떻게 향유가 됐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연구를 그동안에 안 했던 것이죠. 근데 정말 중요한 그런 분야인데 소홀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쪽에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빌려 읽는 책을 세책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면 세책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세책에 대해서 전반적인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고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초기에는 필사된 형태로 이제 기록이 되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소장을 하던 것을 이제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읽고 싶어 했어요. 그 소설책을 필사를 해서 그걸 또 대여를 해주는 그런 일을 할 경우에 좀 더 쉽게 많은 사람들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영리를 목적으로 책을 빌려주는 일, 이런 것들이 조선 후기 이제 18세기경에 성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때 만들어진 소설들을 이제 세책 소설이라고 하면서 주된 독자로서 이제 여성, 특히 사대부 여성들이 관심 갖고 보게 됐던 그런 상황입니다.
이 세책이 책의 대중화를 이끌었고 또 경제적 활동에서도 앞장섰다고 볼 수 있는 건데, 말씀해 주신 대로 당시에 여성들에게 이 소설의 인기가 대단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설이 원래는 이제 한문으로 창작이 돼서 전해졌습니다. 근데 그 한문으로 지어지면은 당연히 이제 사대부 남성들이 주된 독자가 됐을 테고요. 그런데 이 남성들이 이제 보던 소설들을 여성들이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초기에는 이제 중국 소설들이 들어오면서 그 소설들을 번역해서라도 보고 싶어하는 여성 독자들이 생겨나게 됐던 것이거든요.
근데 그런 여성 독자들이 왜 그런 관심을 갖게 되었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조선 후기 때 특히나 이제 신분 사회였던 그 시대에 우리 여성들은 너무나도 억눌려 있었습니다. 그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러한 욕망이 대단히 강했었고요. 근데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그것을 그런 욕망을 이루는 하나의 이제 방법이 소설책에 빠져듦으로써 거기에서는 간접체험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걸 통해서 그네들이 평소에는 이루지 못했지만 상상했던 것들을 이루게 되는 그러한 것들이 대단히 많았기 때문에 소설 속에 주인공처럼 빠져들어 가지고 거기에 이제 열광을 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하지만 당시에 소설을 드러내놓고 읽기에는 힘든 것들이었겠죠. 유교 사회였기 때문에 소설을 불순한 것이라고 보는 시선도 있었을 것 같고 또 소설을 읽는 여성들을 보는 사대부의 시선도 곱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조선 후기 들어서 성리학이 강화되면서 남성들이 보았을 때 성리학적 어떤 유교 이념과 그 질서에 조금이라도 위배된다 싶은 것들을 이제 강하게 억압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태에서 특별히 이제 통속화된 소설들이 그 전대와는 다르게 많이 이제 생겨나게 되니까, 또 그런 통속 소설이라고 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 남녀 간의 관계, 남녀가 사랑하는 얘기 이런 것을 다루면 다 무조건 통속적이고 아주 음란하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서 제어를 하려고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예가 채제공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정승이 있었습니다. 정조시대 때, 정승인데, 그것은 이제 여사서 서문이라고 하는 곳에 보면은 요즘에 사대부 여성들이 경쟁적으로 즐겨서 다투어서 보려고 하는 책들이 있다.
네.
그것이 이제 패설이라고 하는 것인데, 패설이라고 하는 것은 소설을 뜻합니다. 그랬을 때 그 패설을 날마다 찾아서 읽으려고 하고, 그래서 그 수가 수천 종에 이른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정도로 부정적인 시각이 존재를 하고 배격을 했다면 아무래도 소설책을 구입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유통 경로는 어떤 식으로 발달이 됐나요?
예, 그 당시에 책의 유통을 책임지었던 서적 중개상, 고유하게는 이제 책회 또는 석회라고 하는데요.
네.
이들을 통해서 소설책을 구해다가 읽게 되었습니다.
네.
암암리에 소설책이 유통이 됐기 때문에 이 세책가들의 세책점들의 활동이 아무래도 조금 아래쪽에서 암암리에 유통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반대로 세책점이 굉장히 성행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 현재 이제 세책점이 있었다라고 해서 이제 확인되는 것이 30여 곳 정도가 됩니다.
네.
이 세책점은 서울에서만 존재를 했었거든요.
네.
일예로 20세기 초에 이제 최남선이라고 하는 문학가가 계신데 그분이 향목동이라고 하는 곳에 있었던 세책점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
근데 그곳에 있었던 세책 소설의 숫자를 헤아려 보니까 3,000여 책이 넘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세책점을 통해서 유통된 소설이 결국은 우리 이제 그 이후에 어떤 소설 발달에 밑거름이 됐다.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당시 그렇게 소설이 인기가 있었다면 분명 인기 있는 이유가 있었겠죠. 어떤 내용들이 인기가 있었을지 궁금한데 당시 인기 있었던 세책들은 어떤 내용들이었나요?
네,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가정 문제를 다룬 소설들입니다. 이런 주제를 다룬 작품들은 대개 장편 소설이었거든요. 그랬을 때 집안과 집안 간의 갈등, 그리고 여러 대에 걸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집안에 여러 대에 걸친 이야기다 보니까 분량도 많아지고 또 거기에 구성원들 간의 사이에서 빚어지는 수많은 갈등들이 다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가정 문제를 다루다 보니까는 그 읽는 독자들은 아, 저 얘기가 바로 내 얘기구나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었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군담 영웅소설이라고 하는 종류였습니다. 이것은 흥미 위주의 작품인데 영웅이 태어나서 어려움을 겪고 그리고 이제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서 능력을 개발해서 그리고 나중에는 큰 공을 세워가지고서 큰 일을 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네.
영웅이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다 보니까는 많은 사람들이 나도 이제 영웅과 같은 삶을 살고 싶다, 영웅이 되고 싶다 하는 그런 욕망도 갖게 되고요. 또 영웅이 전쟁터에 나가지고서 싸우는 이야기가 또 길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군담을 접하면서 마치 이제 무협지를 읽는 것처럼 여러 가지 이제 재미를 느끼게끔 되죠. 그래서 크게 이 두 가지 종류의 소설책들이 세책점에서 널리 읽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대중들의 흥미를 달구는 주제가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에는 종이가 참 귀했잖아요. 또 당시에는 지금처럼 인쇄 문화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일이 필사해서 만든 책이라면 구입하기도 힘들고 참 그 가격이 굉장히 비쌌을 것 같아요.
네.
세책본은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고 또 이 비싼 가격 때문에 참 재미있는 풍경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얘기를 해주시죠.
이 세책점에서는 필사를 해서 책을 만드는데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목판에다가 새겨가지고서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필사를 전문으로 한 사람이 있어서 소설책을 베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소설책은 이제 아무래도 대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손이 가게 되고, 그래서 튼튼하게 만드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합니다.
네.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겉표지에다 기름칠을 해가지고 뻣뻣하게 만들고요. 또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배 같은 것을 입혀가지고서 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구멍을 뚫는데요.
네.
중국의 소설들은 그 구멍을 네 군데를 뚫습니다.
네.
그래서 사침 안정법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만드는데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5군데의 구멍을 뚫고서요, 끈으로 엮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더 튼튼하게 만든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음.
그리고 그 구멍을 뚫었을 때도 실은 종이못이라고 하는 것을 집어넣습니다.
네.
물을 묻힌 다음에 그 구멍 사이에다 집어넣고 말리면은 그것이 엄청 강해지거든요.
네. 네.
튼튼해져 가지고서 유지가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책 소설들은 훼손이 되는 것이 비일비재했습니다.
네.
자기 책이 아니기 때문에 빌려다 보고서 아무렇게나 사용하고서 다시 돌려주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독자들이 책을 읽을 때 침을 다 묻혀가면서 책장을 넘기게끔 되죠. 그랬을 때 침을 묻히면서 넘겼던 그 부분은 닳아 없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세책업자들은 책을 만들 때 그 페이지마다 이제 끝부분에 두세 글자는 아예 적지를 않습니다.
네. 어.
예, 그렇게 해서 오래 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고객들이 읽다가 마음에 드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또 찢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또 방지하기 위해서 세책 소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그 본문 윗부분에 페이지가 매겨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책에는 이제 페이지가 적혀 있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네.
그래서 세책 소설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페이지가 있느냐 없느냐 합니다.
페이지 수가. 네. 또 가격적인 면으로 보면 그게 계급별로 조금 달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직접 필사한 책은 비쌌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양반층이 받고 그 아래 계급에서는 조금 더 대중적으로 읽을 수 있는 책이 따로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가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역사적인 흐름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필사본 형태의 소설이 17세기, 예컨대 17세기에는 필사본 형태의 소설이 읽히다가 18세기 들어서 세책점에서 유통시킨 그 세책본 소설이 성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19세기 가서는 이제 방각본 소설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하거든요.
네.
이 방각본 소설은 방각소에서 제작한 소설을 특별히 일컫습니다. 이 방각소에서는 대량 유통을 목표로 해서 대량 생산을 하고자 목판에다가 새겨가지고서 찍어서 냈거든요. 이 방각본 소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종수가 많다 보니까 많은 양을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네.
그럴 경우에 하층민들이 이제 독자로서 참여를 하게끔 되죠.
네, 그렇게 새 책을 조금 소중히 다뤄줘라 그런 부탁에도 불구하고 저는 책에서 참 재미있게 봤던 것들이 지금의 낙서라고 할 수 있겠죠. 당시 새 책에도 낙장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낙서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 내용들이 참 어떻게 보면 음란하기도 하고 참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았는데 그 내용들을 조금 소개해 주시죠.
네. 그 세책 소설의 특징은 음화라든지 낙서 그리고 각종 욕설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이유는 근본적으로는 고객 입장에서 짧은 이야기일 경우에 이걸 단권에, 그러니까 단책으로 만들어서 빌려다 보면은 될 것인데, 책 주인이 이것을 분량을 일부러 늘려 가지고서 길게 해서 여러 책으로 나눠 가지고서 빌려준다.
길게 해서. 네.
그래서 이거는 상술이다 해가지고서 그 부분을 비난하고 욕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 있었습니다. 또 이제 아무래도 고객은 자기 책이 아니고 이건 누가 낙서를 했는지도 모른다. 익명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것 또는 이제 장난기가 발동한 그 모든 것들을 다 그 세책 속에다가 담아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는 뭐 각종 음악 같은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아니면 글씨 연습하는 거, 이런 것까지도 등장을 하게 됐고요.
네.
물론 이제 장난에 의해서 한 부분도 있지만은 그 책을 읽고서 독자로서 느꼈던 바를 표출시킨 일종의 독자 반응, 읽은 즉시 그 작품이 어떠하다라고 평을 가한 일종의 댓글과도 같은 역할을 했다.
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낙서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걸 보니까 정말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의 인터넷 문화를 또 엿볼 수가 있었는데요. 선생님께서는 그럼 이 세책본을 혹시 가지고 계신 게 있나요?
세책본을 소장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20세기 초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었던 일본인들이
네.
고서라고 한다면은, 우리 책이라고 한다면은 뭐든지 다 구입해 가지고서 가지고 갔는데, 지금 현재 남아있는 세책 소설들은 대부분 다 일본인들이 자기 본국으로 갖고 갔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것을 쉽게 접할 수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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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컨대 동경에 있는 동양문고라고 하는 곳에 지금 세책 소설의 약 70%가 그곳에 있고요. 그 다음에 파리 동양대학이라고 해서 프랑스인들이 그걸 또 구입해 가가지고서 그곳에 지금 소장이 되어 있는 상태죠.
서울의 향목동에서 그 세책점이 굉장히 성행했다고 하는데 당시 성행했던 세책점은 지금의 어느 지역에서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향목동이라고 하는 것은 을지로 입구 지역이거든요.
네. 네.
그곳에는 실은 이제 하급 관리나 무관들이 밀집해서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예컨대 이제 약현이라고 하는 곳이라든지 아현이라고 하는 곳, 이런 것도 있는데, 약현은 약재를 취급하는 곳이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아현은 이제 애오개 지역이죠. 그쪽은 이제 놋그릇 같은 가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곳들의 이제 공통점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이라는 것이죠.
네.
그리고 사대부 양반이나 이제 지체 높은 집안 사람들이 사는 곳보다는 서민들과 하층민들이 사는 그런 공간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성 내에도 있었고 성 바깥에도 그렇게 해서 한 30군데 정도 세책점이 있었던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곳에서 이 세책점이 유행을 했군요.
네.
그럼 이 세책점이 우리나라에만 있었던 고유한 문화였나요? 아무래도 17, 18세기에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세책점이 성행을 했는지 궁금합니다. 가깝게는 일본이나 중국의 당시 모습도 궁금하거든요.
네. 우리나라만의 현상은 아니었습니다.
네.
예. 일본 같은 경우에는 17세기에 이제 서적중개상이라고 해서 책을 이제 갖고 다니면서 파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18세기 들어서 그러한 영업 방식을 벤치마킹해서 세책업자들이 책을 팔지 않고 빌려주는 역할을 하는데 역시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세책업을 행했던 것이 발견이 됩니다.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곳은 책을 매매하는 쪽으로 발달을 했습니다. 워낙 출판 인쇄 문화가 일찍부터 강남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발달했기 때문에 빌려주는 것은 뒤늦게 19세기 들어서야 나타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우리와 비슷하게 18세기에 여러 이제 세책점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나라들도 공통적으로 19세기 후반이 되면서 세책점들이 한두 개씩 문을 닫고 세책업이 쇠퇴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매체, 새로운 형태의 소설들이 등장하고 독자들의 기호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퇴보를 하게끔 된 것이죠.
선생님께서 보시기에도 지금과는 많이 다른 모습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당시 세책의 위치나 우리 선조들에게 이 세책이 미쳤던 영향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 세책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간접 체험이기도 하면서 일상에서 일탈하고자 하는, 벗어나고자 하는 그 욕망을 분출시킨 그런 아주 중요한 매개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세책 소설이 형성되고 발전해 나간 과정을 보면은 이것은 도시의 어떤 생활 문화의 또 단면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제 세책업자들은 물론 본인들이 그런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진 않았겠지만은 새로운 그 독서 문화를 만들어낸 그런 어떤 기획자 또는 이제 연출가 역할을 했고요. 또 경영인 노릇까지도 했던 그런 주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책본의 사회적 의미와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우리의 독서 풍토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마무리 차원에서 말씀을 해주시죠.
세책본 소설을 통해서 사대부 여성들이 또는 이제 그것을 즐겼던 여성 그 하층민들이 무엇을 꿈꾸었기에 그들을 그런 책들을 이제 탐닉을 하고자 했는지 그거를 좀 이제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점에서 앞으로 이 관념적이거나 아니 어떤 도덕적인 어떤 교훈적인 어떤 목적성을 띈 그런 작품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이 시대에도 자유롭게 상상하고 또 끊임없이 새롭게 이제 갈망하는 그런 바가 있다면은 다양한 형태로 표출을 시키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은 책을 통해서 누워있는 어떤 사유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책이야말로 우리의 무딘 어떤 감각을 일깨워주는 아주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타까운 점이 OECD 국가 중에 우리나라가 독서율이 굉장히 낮다고 하죠. 2012년 독서의 해를 맞아서 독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또 선조들이 지금보다 오히려 많은 책을 읽었다고 하니까 반성을 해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